여러분, 지금 제가 이제 필리핀에 이제 거의 마지막 날이 될 것 같거든요. 근데 제가 이제 때마침, 네, 여기 도마뱀도 있고요. <clears throat> 때마침 제가 이제 <clears throat> 오늘 잠깐 바다에 놀러 갔는데 바다에 이제 새끼 소라게 진짜 요만한 갓 태어난 소라게 엄청나게 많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걔네들을 못 참고 한 열 마리 정도만 데려왔거든요. 일단 한번 보시죠. 네, 이것들은 산호고요. 이렇게 딱 뒤져보면요. 봐봐, 일단 이런 건 산호고 안에 자세히 보면 보이시죠? 이렇게 애들이 되게 많이 막 움직이거든요. 굉장히 많은 양의, 굉장히 많은 양의 소라게가 있어요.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나씩 이게 산호거든요. 산호. 제가, 제가 이걸 바다에서 잡아서 이렇게 보시면 안에 이렇게 새끼 소라게들이 있는 모습입니다. 이게 이제 그 바닷가에서 여러분이 흔히 보시는 그 집게가 아니라요. 이게 이제 그 여러분들이 이제 제 세대는 아니고 살짝 엄청 옛날에 이제 문방구 앞에서 팔던 그 소라게 새끼거든요. 정확한 명칭이 이제 인도 소라게라는 소라게입니다. 네. 이게 이제 <clears throat> 한번 여기다 부어볼게요. <clears throat> 인도 소라게라는 소라게가 이제 여러분 흔히 아는 그 마트에서 파는 그런 소라게가 맞거든요. 네. 그런 소라게가 맞는데 이제 오늘